안녕하세요. 선아애기씨입니다. 오늘은 오, 유월 달 쥐띠 운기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우리 무자년에 십칠 세, 십칠 세 아이들 일월 달, 이월 달, 삼월 달 들어서면서 애들이 다툼이다, 학업이다 조금 많이 지쳐서 놓는 아이들도 있었고, 그리고 친구들 간에 다툼이 생겨서 조금 힘들어하는 친구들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오, 유월 달 들어오면서부터는 그것들이 또 좀 안정되어지게 들어가기도 하고, 또 어떤 친구들은요, 반면에 새롭게 하고 싶어하는 목표가 생기거든요. 엄마 나 이거 하고 싶어. 애기가 생뚱맞게 엄마 이거 하고 싶어, 저거 하고 싶어. 애가 의욕이 갑자기 생겨지는 것들도 같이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 어, 엄마가 판단해서 맞다 아니다 하지 마시고 애기 믿고 한번 해보셔라. 그러면은 분명히 그 생긴 목표에 대해서 애기가 잘할 수 있는 게 생겨질 거예요. 그리고 우리 병자년 쥐띠 직장 자리에서 조금 힘드셨다라지만은 그래도 오, 유월 달 들어오면서 안정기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금전적으로도 안정기 같이 들어와요. 그리고 새로운 인연 자리에서도 사람 들어오니까 만약에 그런 만남의 자리라든지 누군가 이제 소개를 시켜준다고 하시면 한번 잘 한번 만나보셔라. 그 대신에 투자, 무리한 투자, 돈 거래를 한다든지 가까운 사람에게 뭔가 빌려준다든지 하는 금전은 절대 하지 마세요. 못 받습니다. 그리고 갑자년에 마흔한 살이죠. 조금은 안 좋은 이야기를 드리자면 상문수가 좀 들어와 있어요. 아, 상문 났었어요 하면은 그 앞으로 해서 사고수도 같이 따라 들어오거든요. 그러니 차를 운전하신다든지 아니면 직장에서 뭔가 내가 실수가 되어지지 않게끔, 그걸로 인해서 트러블 나지 않게끔 조금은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건강으로도 아, 내가 갑상선을 조금은 봐야겠다 싶으면 그거에 대해서 조금은 디테일하게 보셔라. 그렇게 조금은 건강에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임자년 오십삼 세죠. 일단은 금전도 그렇고 직장에서 안정기가 벌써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 유월 달도 그냥 흘러가는 대로 잘 보내시면 되고요. 사람의 관계에서도 크게 틀어지는 거는 없어요. 하지만 사십일 세 갑자년처럼 돈관계, 투자 관련해서 내가 뭔가 안정기가 되어진다고 해서 다른 사람한테 뭔가 투자를 한다든지 돈 거래를 하는 거는 여기에도 금물입니다. 잘 지키셔야 됩니다. 그리고 경자년에 육십오 세 운기가 또 좋아요. 그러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걸 가지고 뭔가 또 투자를 해볼까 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현 상태만 좀 유지하셔도 괜찮거든요. 그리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을 내가 이전에 아우 힘들었어요 힘들었어요 하지만 오, 유월 달 들어오면 뭔가 가닥이 잡혀져 나갈 거고, 그리고 어? 안 된 게 되어지네 하는 안정기 들어갈 거니까는 조금만 잘 버텨봅시다.